안녕하십니까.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을 집필한 박승철입니다. 오늘은요, 장미과의 사과 종류들 중에서도 사과 앞에 꽃이라고 하는 말이 들어간 꽃사과 종류, 그리고 이 꽃사과 종류들도 아주 종류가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꽃사과의 뒤에 칼라웨이라고 하는 품종명이 들어간 꽃사과 칼라웨이가 어떤 나무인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꽃사과 칼라웨이는 우리나라에 자생하고 있는 능금, 코리안 애플이라고 하는 능금하고 열매 모양이 거의 비슷하죠. 거의 비슷해서 사람들이 꽃사과 칼라웨이를 능금이라고 부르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오늘 이 꽃사과 칼라웨이가 능금하고 무엇이 다른지 확실하게 사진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꽃사과 칼라웨이는 이 이름 품종명 앞에 꽃사과라는 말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거는 꽃사과 나무의 일종이다, 그런 말이죠. 그래서 꽃사과 나무와 똑같은 형태를 하고 있는 것이 바로 꽃사과 칼라웨이입니다. 그래서 꽃사과하고 꽃사과 칼라웨이의 특징을 한번 살펴보기 위해서 꽃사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꽃사과를 보면 요거 꽃사과는 보면은 꽃사과의 열매를 보면 꽃사과의 열매는 열매가 요만한데, 크기가 요만한데 열매 크기보다가도 훨씬 더 긴, 그러니까 열매 길이보다가도 훨씬 긴 열매 자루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열매 자루가 아주 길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사과나무 앞에 꽃자가 들어간 거죠. 그래서 꽃사과는 사과나무에 비해서 열매 자루의 길이가 길다 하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사과나무를 보면 사과나무는 열매 자루의 길이가 짧아서 이렇게 나무 가지에 딱 달라붙어 있는 것처럼 이 열매 자루가 아주 짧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사과에 보면 열매 자루가 없는 게 아니라 분명히 있는데 그 길이가 짧아서 이렇게 꽃사과처럼 길게 늘어지지를 않는다 하는 이러한 차이로 이것은 사과나무이고, 이렇게 요것은 꽃사과나무는 열매자루가 길다 하는 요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꽃사과 칼라웨이도 마찬가지로 요 꽃사과 칼라웨이도 사과나무 앞에 꽃이라는 말이 들어갔기 때문에 열매 길이보다가도 길다란 열매 자루를 가지고 있다. 이것이 바로 꽃사과의 공통적인 특징이죠. 그래서 꽃사과 칼라웨이도 열매 자루의 길이가 길다. 그런데 능금나무를 보면은 <clears throat> 능금나무도 사과나무의 일종이기 때문에 열매 자루의 길이가 아주 짧습니다. 열매 크기에 비해서 열매 자루의 길이가 짧아서 이렇게 열매가 줄기에 달라붙어 있는 듯한, 이렇게 달라붙어 있는 듯한 이러한 모양을 하고 있는 것이 바로 능금이죠. 그래서 능금과 사과는 열매 자루가 거의 없다, 거의 보이지 않을 만큼 짧다 하는 것이 사과와 능금인데 비해서, 여기에 비해서 꽃사과 칼라웨이는 열매 자루의 길이가 길다 하는 요런 차이점으로 꽃사과와 사과와 능금은 금방 열매가 맺혀 있을 때 금방 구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꽃이 피었을 때도 보면은 꽃의 꽃자루의 길이가 요거 지금 능금입니다. 능금의 꽃자루를 보면 요 꽃의 크기에 비해서 요 꽃자루의 길이가 아주 짧죠. 꽃자루의 길이가 이렇게 짧다. 꽃의 크기에 비해서 꽃보다 꽃자루의 길이가 짧다 하는 것이 능금이고, 이 사과도 보면 꽃자루가 있기는 있지만은 요 꽃 크기에 비해서, 꽃의 크기에 비해서 요것의 꽃자루의 길이가 짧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사과죠. 사과인데 거기에 비해서 요 꽃사과 나무는 꽃자루의 길이가 길다. 꽃자루의 길이가 길어서 길게 늘어진다. 이렇게 보면은 꽃자루의 길이가 상당히 깁니다. 이렇게 긴 것이 바로 사과나무 앞에 꽃자를 붙여서 꽃사과나무라고 하는데, 꽃사과 칼라웨이도 마찬가지로 꽃자루의 길이가 길다. 근데 <laughs> 제가 꽃자루 사진을 찍질 못했네요. <laughs> 요거 다음에 도감 만드시는 분들은 요거 꽃사과 칼라웨이의 꽃자루의 꽃자루의 모습도 한번 찍어서 올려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laughs> 제가 요 꽃사진에서 꽃자루의 길이를 빠뜨렸네요. 그래서 꽃사과 칼라웨이도 열매 자루가 길듯이 꽃자루도 길다 하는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꽃사과 칼라웨이는 칼라웨이의 가장 큰 특징이 열매의 요 끝부분, 그러니까 열매가 있으면은 열매의 요 끝부분을 보면은 요 부분이 혹처럼 부풀어서 사마귀 같은 것이 이렇게 달라붙어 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렇게 열매의 끝에 이렇게 사마귀 같은 이러한 혹 같은 사마귀 같은 것이 이렇게 달려서 요 끝부분이 약간 볼록하게 부풀어 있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꽃사과나무 칼라웨이죠. 이 꽃사과나무 칼라웨이인데 능금나무도 꽃사과나무 칼라웨이하고 똑같이 요 아랫부분이 약간 부풀어 있고 여기가 혹처럼 부풀게 되는데 요 사마귀 같은 것이 여기에 달려있다 하는 이러한 능금과 칼라웨이는, 꽃사과 칼라웨이는 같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공통점을 가지고 있지만은 꽃사과 칼라웨이는 열매자루가 길고 능금은 열매자루가 아주 짧다 하는 이러한 차이점으로 능금과 사과는 아주 쉽게 구별이 됩니다. 보는 순간에 쉽게 구별이 되는데 요 열매 크기는 서로 확연하게 차이가 나죠. 그래서 열매 지름이 능금은 4에서 5cm. 그래서 요 열매 지름이 4에서 5cm 되는 것이 능금인데 사과는 8에서 10cm. 그래서 능금의 크기의 2배 이상 되는 것이 사과입니다. 그래서 사과는 열매가 훨씬 더 크다. 그래서 사과는 열매 크기가 훨씬 더 큰데 사과는 가장 큰 특징이 요 아랫부분이, 열매의 아랫부분이 이렇게 오목하게 돼서 움푹 파인다, 움푹 들어간다 하는 이러한 뚜렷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사과나무인데 반해서, 거기에 반해서 꽃사과나무는 열매 끝에 이렇게 툭 튀어나온다. 이렇게 열매 끝이 튀어나온다 하는 것이 꽃사과나무입니다. 여기에서 꽃사과나무는 여기에 꽃받침 조각, 이렇게 꽃받침 조각이 열매가 다 익을 때까지도 꽃받침 조각이 끝까지 영구히 남아있다 해서 이러한 꽃받침을 우리들은 영구 영구 꽃받침이라고 하고 한자로는 숙존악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숙존악, 영구 꽃받침을 끝까지 가지고 있는 것이 꽃사과나무이고, 사과나무도 마찬가지로 그 영구 꽃받침은 남아 있습니다. 남아 있는데 그렇게 크게 남아 있지 않고 이렇게 흔적만 보이게 된다. 이렇게 흔적만 보이게 조금밖에 남아있지 않은 것이 바로 사과나무인데, 꽃사과나무 종류들은 여기에 열매 끝에 꽃받침 조각이 뚜렷하게 끝까지 남아있게 되는 영구 꽃받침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꽃사과 칼라웨이도 꽃사과이기 때문에 열매 끝에 보면 이렇게 열매 끝에 꽃받침 조각이 끝까지 남아있게 된다 하는 이런 공통점을 가지고 있고, 능금도 또한 마찬가지로 열매 끝에 이러한 혹처럼 부푸는 이러한 꽃받침 조각을 갖고 있게 된다 하는 이러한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공통점을 가지고 있고, 요 능금의 크기가 4에서 5cm였는데 여기서 여기까지 지름이 4에서 5cm였는데 꽃사과 칼라웨이는 그 크기가 약간 작습니다. 약간 작아서 열매 지름이 25mm에서 38mm, 그러니까 지름이 여기에서 여기까지 지름이 한 2.5cm에서 큰 것은 4cm 정도까지 된다. 그래서 능금과 거의 크기가 비슷하다, 그런 얘기죠. 능금이 4에서 5cm였는데 칼라웨이는 최고 크면은 거의 4cm까지 정도 된다 하는 이러한 열매 크기가 비슷하기 때문에 열매 크기도 능금과 거의 비슷하면서 열매 아래쪽에 이러한 혹 같은 이러한 사마귀 같은 혹이 달려있다 하는 이러한 능금과 공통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것을 꽃사과 칼라웨이를 능금으로 착각하기 딱 좋습니다. 능금으로 착각하기 딱 좋아서 공원 같은 데 가더라도 공원에 팻말을 붙여놓은 걸 보면 꽃사과 칼라웨이라고 붙여놓은 건 보이지를 않는데 요 열매가 달리는 나무 앞에다가 능금이라고 팻말을 붙여놓은 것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꽃사과 칼라웨이를 능금으로 착각하고 어떤 사람들은 그 능금이라고 붙어있는 팻말을 믿고서 저한테 와서 빠득빠득 우깁니다. 이건 능금 맞다고. <laughs> 그래서 제가 할 수 없이 아, 그래요? 그러고서 끝나버리게 되는데, 이거 분명히 꽃사과 칼라웨이는 여기에 열매 자루가 뚜렷하게 길게 있는 것이 꽃사과 종류라 그랬고, 능금은 여기에 열매 자루가 거의 달려있지 않다 하는 이러한 차이점으로 능금과 꽃사과 칼라웨이는 뚜렷하게 구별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잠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무 도감 공부는 박승철이 사진을 찍고 박승철이 글을 쓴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을 펼쳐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공부를 하고 난 후에 만나게 되는 나무는 바로 내 친한 친구를 만나는 것처럼 반갑고 호기심 넘치고 흥미진진한 기쁨을 가슴 가득 안겨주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